안녕하세요. 저는 취미생활로 철인 3종 경기 운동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김건우라고 합니다.
철인 3종. 그래서 이제 달리기, 자전거, 수영을 즐겨 하고요. 백패킹도 좋아해서 산에 가서 하루씩 자고 오기도 하는 김효인입니다.
아침에는 유산소를 하고 점심때도 웨이트 훈련을 하고,
저녁까지는 이제 일을 하고 주말에 한 반나절 정도 자전거를 탄다든지 산에 가서 트레일 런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 단체 교육에서 만난 친한 형이 있었는데 철인 3종 경기라는 게 있는데 한번 도전해보자. 2013년 그때부터 이제 철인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작년부터 옆에 계신 효인 프로님 권유로 시작을 하게 돼서 올해 2년차 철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철인을 해보고 싶다 라는 그냥 버킷리스트 정도 이렇게 작게 있었는데 그거를 옆에서 듣더니 푸시 푸시해서 어쩌다 보니까 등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수영장을 가게 되고 정신을 차리니 대회에 뛰고 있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때 수영 저도 한 2달 배우고 도전을 했고 아니나 다를까 수영 한 70%는 부표를 잡고 간 것 같아요.
작년에 준비를 많이 못하고 그 하프 코스로 나가다 보니까 정말 힘들었거든요. 다리에 쥐나고 막 뛰는데 배 아프고, 뛰면서는 쌍욕 엄청 했죠, 속으로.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나, 돈을 이만큼 써서 왜 7시간, 8시간 동안 이 고생을 하고 있나.
그 돈 주고 왜 하지? <laughs>
힘든 거 이후에 찾아오는 성취감이 정말 큰 스포츠인 것 같습니다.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라는 아쉬움, 이런 것들이 더 크게 추억으로 다가오니까 바보처럼 다 잊어버리고 올해도 신청을 해서 나가게 됐습니다.
70대까지 마라톤 대회 나가는 게 삶의 좀 목표 중에 하나라서 사실 운동 안 하는 날이 더 피곤하고 저는 일도 더 안 되더라고요.
긍정적인 마인드에서 뭐 업무도 좀 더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고, 그 운동에서 오는 에너지가 주변에 좀 확산되면서 전부 다 긍정적인 영향을 좀 미쳤던 것 같습니다. 생활체육 지도사 자격증이라고 보디빌딩이나 웨이트 트레이닝을 국가 공인으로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요.
제일 처음에 땄던 게 lifeguard입니다. 수상인명 구조, 생활체육 지도사, 보디빌딩, 철인 3종 경기, 철인 3종 심판 자격증도 따서 한번 심판으로도 나가본 적도 있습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가정이 없는 사람처럼 운동한다고. <laughs>
PM이라는 게 이 운동의 모든 전반적인 것들을 다 기획을 하고 이제 UX와 개발 협의해서 서비스를 실제적으로 구현을 하는 첫 번째 단계에 있는 사람인데, 갤럭시 워치는 당연히 쓰지만 보통 운동을 뭐 할 때 워치를 2개, 3개씩 차고 운동을 합니다. 제가 많이 써봄으로써 삼성헬스의 개선 포인트가 있겠구나, 혹은 신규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다, 벤치마킹 하면서 계속 기능 개선 아이디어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이건 저의 취미 생활인데 또 주변에서 보기에는 아, 쟤 정말 일 열심히 한다, 그런 이미지가 좀 쌓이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는 이제 주말에 운동을 하러 갈 때 사실 와이프 눈치를 좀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테스트를 하러 가야 된다. 이거는 업무다. 자신 있게 나갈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고, 제가 생각하고 있던 기능을 저희 서비스에 삼성헬스에 반영을 한다는 게 큰 뿌듯함과 성취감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김건우 프로님은 제가 이제 평생 함께 가야 될 운동 메이트로서 사실 운동뿐만 아니라 업무도 너무나 꼼꼼하게 다 처리를 하고 있고, 저보다 1년 먼저 그룹에 왔는데 제가 뭐 업무를 하면서 업무 외적으로도 제가 모르는 것들은 사실 우리 김건우 프로님한테 다 물어봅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효인 프로님 덕분에 제 버킷리스트였던 철인 3종을 원래 목표보다 더 크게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그 부분 감사하고 앞으로도 재밌게 행복하게 행복 철인이랑 운동을 꾸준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